2024년 5월 18일 오전 6시 43분에 엔켐 차트 분석합니다. 엔켐이 뭐하는 회사인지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엔켐이 이때 언제죠? 1, 2월 달에 이렇게 급등하고 또 이렇게 폭파동 줬죠. 왜 급등했나 이유를 찾아봤더니 미국 인플레이션 방지법 IRA의 수혜 기대감으로 올랐대요. 그래서 이게 뭐 전에 관련 그 이슈로 그 재료가 있지만 IRA 수혜를 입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바로서 올랐겠죠. 근데 뭐 주가는 제가 배운 건 그래요. 세력이 올리고 싶으면 이유를 다 갖다 붙여서 또 올리고 내릴 땐 또 이유를 만들어서 내리죠. 근데 제 주특기가 고양이에요, 고양이. 제가 옛날에 어떤 커뮤니티에서 닉네임이 와일드 캐셔스. <laughs> 와일드 캐셔. <laughs> 어쨌거나 항상 하락하는 주식은 이렇게 <laughs> 유유 <laughs> 아주 여기도 좀 그렇다. 이렇게 고양이를 만들어요. 고양이를. 삼각형을 만들어야겠죠? 틀렸나? <laughs> 아, 고양이 귀때기 만들고 다시 또 횡보하네요. 근데 여기서 또 속으시면 안 돼. 물론 또 다시 이렇게 나와서 또 갈 수도 있지. 근데 월봉을 봐야지, 월봉. 몇 배가 오른 거야? 연봉으로 볼까? 아이고, 봐봐. 시가 대비 몇 배가 올랐어, 이게. 고가 396, 400, 400, 아유, 400%면 4배 오른 거잖아, 4배. 여기서도 뭐야? 여기서도 종가가 51%인데 여기서 4배 올랐죠. 여기서 50% 오르고 여기서 4배 올랐으면 세력이 해 먹을 만큼 해 먹고 한 번씩 이제 털고 또 다시 또 올려줘야 또 개미를 꼬실 수 있죠. 그래 또 다시 또 올려줘야 개미 꼬실 수 있죠. 해 먹고 나간 자리는 고양이 얼굴이 보여요. 이 주식을 굳이 뭐 들고 있다면 뭐 내가 뭐라고 할 건 아니지만 신규 매수 하지 마시고 물타기 하지 마시고 괜히 이런 주식이 물려가지고 울지 마시고 뭐 더 갈 수도 있겠죠. 제가 무슨 AI도 아니고 100% 맞추는 것도 아니에요. 근데 대체적으로 그렇게 흘러가요. 네, 이상입니다.